아, 효니님 리하이요. 대기 퇴치가 원령기 렙 높, 높으네. 아, 원령기 잡아야 돼요 또. <laughs> 서브가 더 어려워, 서브가.
근데 적정 레벨 정확히 맞춰서 가는 분은 처음 보긴 했어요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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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, 그래요? <laughs>
샤로테님의 인왕 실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.
너무 잘해서.
이가인 것인가?
<laughs> 이가국에 숨겨진 마을. 안 열어지겠지. 이럴 줄 알았어. 열어지는 꼴을 본 적이 없어. 스트리머분들은 보통 레벨이 더 낮게 해서 가시죠. 그죠? 더 낮은 레벨로. 와, 미쳤다. 칠십삼인데 잔 닌자에게 참살. 미쳤다. 아우.
사실 이분은 적정 레벨 플러스 이점 정도 필요할 듯.
<laughs>
그거 아시나요? 사무라이 엑슬에서는 스토리 렙 몇에 깨는지 나와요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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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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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케이. 어, 간단하네. 유저가 더 쉽네. 잔 얻었다, 잔.
칼무덤 파밍하면서 인랑 아템 파밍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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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스토리 레벨 몇 회 깨는지. 오, 쉽네. 쟤 어렵지 않은 아이였네요. 나 렙 높다고 괜히 쫄았네. 어, 잘하는데. <laughs> 닌자다. 보이시죠?
무비 대양의 콩 스트리머분들은 렙 칠십에서 백 사이에 엔딩 보더라고요.
오야. 렙 칠십에서 백 사이의 엔딩. 아, 그래요?
나눔 막혀서 템 증식도 안되고.
아, 나눔이 막혔어요. 아. 원래 템을 주기도 하고 이래서 이렇게 파밍을 하는데, 아. 칼무덤이다. 아이고.
엔딩은 적정 렙이 백사십오예요.
백사십오요? 어, 뭐야. 왜 이래, 이거. 왜 이래, 이거. 어머머머, 세상에. 이래서 죽은 건가?
근데 보통 칠십에서 백 사이에 깨요.
뭐야? 뭐야? 뭐, 뭐, 훅훅훅 날라오는데 뭐지? <laughs> 어, 여러분, 이게, 이게, 아, 여기 있다.
한조를
여기 있다. 얘가 한조예요? 아, 여기다.
히읗 히읗.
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잠깐, 내,
힌트 드림.
아, 말했다, 말했다.
先へ進めぬ。
길 가르쳐주기 없는 겁니까?
忍びの屋 敷な
히읗 히읗.
아, 효원이 아빠님 어서와요.
らば隠し扉があるはず。この部屋をくまなく探してみよう。
방을 살살이 살펴보래. 난 쟤랑 싸우는 줄 알고 쫄았네.
여기 한존의 집이 키읔 시옷 키읔.
아, 여기 한조네 집이라고요? 어, 뭐야, 열기. 에잉? 대박. 한조야, 네 집인데 왜 이렇게 집 왜 이렇게 그지같이 만들어놨니, 이거?
것.
요괴도 있네? 요괴?
얘는 누구야? 육십칠? 아, 아, 나 얘 싫은데. 얘 지나가야 될 것 같죠? 오케이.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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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뭐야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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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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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와. 아니, 아니, 함정에다가 연결을 해놨어. 어씨, 이 자식아 뒤져라, 자식아. 와, 와, 와. 이 길이 진짜 그지 같다. 떨어지게 만들어. 아, 이걸 여는 거구나. 다락방. 오잉? 다락방. 오잉? 오잉? 아니, 왠지 바닥 부서질 것 같은데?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? 어, 패드 겁나 떨렸어. 뭐지?
아이보스 뭔지 알겠네요.
개구리 보스예요?
딱 직감이 왔어요.
개구리 보스? 뭐야, 길. 이거 뭐, 뭐, 뭐 하라고, 이거. 개구리 병풍 부순 거 끝이에요, 이거? 병풍만 부수러 오는데요, 여기?
이거 공포게임 아닙니다.
<laughs>
다시 나가면
헐 키읔 키읔 진짜 죽이놈.
됩니다.
대박. 어?
놀라서 아이템 썼어 키읔 키읔 키읔.
아, 나 아이템 썼어요, 놀라서. 아, 그래요? 아, 난 아이템 썼어? <laughs>
이제 밖에 나가면 천장과 바닥이 뒤바뀌었어요.
병풍을 부술 때마다 맵이 뒤집힙니다.
아, 대박 쩌는구만. 아, 어머.
무슨 산 넘어 산.
아, 뭐야.
벽지기.
대박. 어?
どこの馬の骨とも知れぬ異国の者の
쟤
저놈이
策謀に
누구야?
바로 벽지기입니다.
乗ろうとは。
아, 제가 벽지기예요.
三成殿の義のため、鬼とも
대박.
안사 안 하고 때리면 더럽게 돼요.
蛇と もなろう。
인사해야 돼요. 아, 이 보스방인 것 같은데? <laughs>
사주 쏟다. 거기가 보스방이에요.
나 다, 나 다시 오라고 하면 못 오겠, 못 올 것 같은데 어떡해.
인사해도 힘내.
인사해도 돼.
저 벽지기는 속공을 안하면 모션을 맞추면 알아서 비켜줍니다.
어, 곰마리아님 어서와요.
두꺼비.
진짜, 진짜, 진짜 개구리였네. 오가마.
진짜 빨강 노랑 파랑 두 번 뒤에 두고 두 번 다 틀리면 더럽게 변해요.
오.
나루토에 나온 그 두꺼비랑 똑같네요.
<laughs> 아, 아, 살려줘, 살려줘.
나루토
키스하고 싶은 입술.
곤방대의 눈칼 반까지 똑같다.
아, 아, 진짜.
가지고 몇 번 있었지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진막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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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야! 이야! <laughs> 빨간색인가 봐요. 그죠? 맞아.
순삭이네 키읔 키읔.
난 저 뒤에 길 뚫렸는 줄 알았는데 길이 안 뚫려 있었어.
닌자가 수리검으로 때려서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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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어요.
아, 그래요? 아, 닌자가 먼저 때려버려서? 대박. 어, 저놈의 닌자 자식을.
선닌자 후벽쓰기 하지요.
선닌자, 아예 그래야겠다. 어, 네네네. 닌자를 왼쪽이죠? 여긴가? 이건가? 닌자 일로와. 어? 아이씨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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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어야.
원래 기회 두 번 줘요.
오, 됐다. 와. 대박. 나 여기서 죽었던 것 같은데 왜 저기 없냐. 휘, 제발. 어, 뭐야. 어, 뭐야. 놀래라. 어, 놀래라.
새 관리 안합니까?
아, 미쳤다. 아, 온천을 주네. 온천이죠. 뭐야, 온천인가? 어, 눈뽕 장난 아니다. 뭐야, 온천이죠. 아, 아, 살았다. 아유, 살았다. 대박 쩐다. 와. 스테, 스태미나.
주인공 정면 누드 보여주세요.
아! <laughs> 아이, 놀래라. 아, 놀래라. 정면이요? 정면 누드를 왜 자꾸 바라시지?
그만 보여준다.
등마부. <laughs> 없어, 돌아가. 안 돼.
운돈 등장.
아, 이거 가만히 서 있으면은 피 회복되는구나.
위그 한시.
오보세 비교.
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 여러분, 여기. 이거를 살살, 살짝, 살짝, 살짝 지나가서 먹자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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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정인 세상 걸리시는
함정이에요.
여러분, 설마 여기 열면 쇼컷일까? 요거 요거? 요 문 열면? 안 되네. 아, 여러분 이쪽에서 올 수 있는 길이 있나 보다. 그죠? 여기서 올 수 있는 쇼컷이 따로 있나 보다. 근데 우린 몰라서 자꾸 저쪽으로 벽지기 쪽으로 오는 거지.
방송 시간은 매일 십사 시 물결표 이십일 시 슈 일 콩방입니다.
그죠? 아, 근데 찾을 수가 없네.
팔로우 해주신 여러분 물결표입니다. 입니다.
찾을 수가 없으니까.
역해는 왜 옷 입고 온천하죠?
역해는 옷 입고. 역해 옷 입고 온천해요? 아, 진짜? 다 합해서 다 부산 출신일걸요? 부산, 경남 다 출신일 거야.
경남도.
경남고, 아, 경고 출신.
쇼컷 찾아주세요. 저도 다른 길은 모르겠던데.
아, 그래요. 다른 길 몰라요. 아, 경남고 출신. 경남고에 유명인이 진짜 많죠. 이대호 선수도 경남고인가? 경남고에 이제 또 부산에 그 롯데, 아니다. 야구 선수들 배출 많이 하거든요. 거기 야구부가 특화돼 있어서. 야, 너 유명인사 또, 또 늘어났네. 경고 진짜 오래됐는데. 야, 창, 창, 창! 피해. 오우, 씨. 야, 리치 설마 여기까지는 안 닿겠지. 야, 이 자식아. 어, 피했잖아.
맞아요?
어. 하이플레이님 경고 나오셨어요?
야구선수도 거기 많이.
예, 거기, 아이고. 경남고가 야구의 메카거든요.
이 맵은 서브미션도 짜증나요. 열쇠 찾아야 돼서.
열쇠 찾는 미션? <laughs> 이 맵 서브 미션 안 해야겠다, 세상에.
평생 저렇게 창을 잘 다루는 짐승은 너무 쉬워요.
어이구야. 어야.
서면에 있는 거 아니에요.
아니야. 경남고 약간 저기 구덕 쪽에 있을걸요? 나 한번 가봤는데 경남고가 저 살짝 하단? 뭐 이런 약간 총구석 좀 구석에 있어. 별로 동대신동, 서대신동 막 이런 데 있어. 한번 가봤어. 아야. 거기 사회인 야구하는 거 보러 갔었는데 얘 혀도 쓰네, 이 자식. 혀를 겁나 잘 쓰네요. 오, 이것도 별로. 야, 야, 이 자식아. 야!
서면 거긴 무슨 학교.
정면 찌를 때는 오른쪽으로 피하면 될 것 같은데요.
아이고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, 야, 피했잖아.
입술도 크고 혀도 잘 쓰면서 불쌍해.
계속 쓰냐? <laughs> 입술도 크고 혀도 쓰면. 뭐야, 뭐야, 이 뭐야? 흑염룡?
아니 왜 활을 꺼내요? 한조도 아니고.
<laughs> 내 안에 흑염룡이, 아.
경남공고는 서면에 있어요.
아, 경남 공고랑 착각하신 거구나. 경남 공고? 그 뭐 이상한 걸로 바뀐 거 그거 경남 공고 아니었어?
오 개월, 삼 개월, 육 개월 있는데 뭐가 더 좋을까요?
어차피 빠져나가는 건 똑같아요.
서면은 경남공고네요. 닌자라서 인술 쓰는 거예요.
어, 닌자예요, 얘가. 아.
유우와가 테키오 쿠사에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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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어, 여러분, 그리고 슈퍼 구독 나왔더라. 아, 뭐, 뭐 이상한 거 던졌어, 야. 예. 슈퍼 구독인가 뭐 나왔더라. 겁나 비싸던데. 그냥 여러분 오 달러짜리 하세요. 오 달러짜리 구독이라.
한조 아버님이에요. 키키키키키.
오예, 이거 살짝 좀만 더 있으면 한조 아버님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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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한돌이 한조 아버님.
아, 얘가 한조 아버님이라고? 아야, 어, 이중으로 던지네. 이 단으로. 미친. 미친. 와, 폭탄을 씹네, 이제. 이 콩알탄이, 폭탄 종류가 너무 많어, 여러분.
진짜 저 두꺼비가 전대 핫도리 선조입니까?
아, 이거 살짝 미래 팔기도 살짝 애매한데, 피가.
와 진짜 판정 거짓같이 해놨다.
그죠? 이야. 내, 제가 안 찔렀는데, 제가 창 내려찍기 공격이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요.
네 맞아요. 우주의 훈 영감이에요.
엄청나게.
그래도 멘토는 깎았네요.
그러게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, 이거.
키읔 키읔.
신기쿠.
헐 플스 샀어요.
어, 어. 플스 산지가 언젠데요? <laughs>
우리 샤로님 생각 많으세요. 길 생각 여자 생각.
야.
피 얼마 안 남았을 때 밑에 던지자.
아, 아, 극군부를 내가 너무, 아, 나 동시에 두 개 써버려서, 씨.
성령 비우니까 바로 플스 사네.
와, 이럴 수가!
사준다 아웃라스트 이 나왔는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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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, 이때.
아니 뭐 도룡뇽이야 어쩔 수 없다셈 치더라도 두꺼비 데미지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닙니까?
자.
인간이 돈이 우리가 두꺼비 키워줘서요.
개발진이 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야?
아니. 아니, 피하라고, 피하라고, 피하라고. 그만 때려, 그만 때려.
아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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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니, 왜 뛰는 걸 못 피하니?
息が上がるにはまだ早いぜ。
어, 뭐야? 이걸 맞는다고? 피했는데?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빠빠빠빠. 오, 오, 대박, 오, 대박, 오, 대박, 오, 대박, 오, 대박.
키읔 키읔 키읔.
야!
점프할 땐 무조건 오른쪽으로 피하셔야 돼요. 동생 공격이에요.
아, 멀리 멀리. 야!
오가마 먹.
제발! 어이구. 야야야야, 피해, 피해. 오! 오케이! 아.
見事じゃ。良い退屈しのぎとなったわ。
아.
넘나 좋은 건 인류 스트림.
이 치트키를 썼는데도 이렇게 힘들게 잡아야 됩니까, 이거? 와, 대박 쩐다, 와.
깼다. 요동치는 마왕편이 통 즐거.
겠다. 행복. 행복하다.
축하드려용 물결표.
아, 감사합니다. 아, 효니님, 오늘 또 저 열심히 연습한 거 어떻게 아시고
요변하는 마왕 나그네 가면 나그네 돌기.
정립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로 응용하는 점. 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나 오늘 일 일 삼 보스도 가능한 거 아니야? 설마? 나그네도 힘, 요변하는 마왕 나그네 가면 나그네도 힘들어요.
おぞ、
<gasps>
こ の先も苦難が待 って
두꺼비 달래고.
나 두꺼비 똥꼬 찌를 거라.
おる。じゃが、忍びたる者心は常に水のごとし。せいてはことを子孫じ
자기 돈에 자기가 놀래?
<laughs>
ぞ。
저 소리 좀만 못 죽이나 심장.
진짜 신기해. 소리 좀 줄여올게요, 제가.
化けて出てまで説教か。
효니님, 제가 어제 연습했거든요, 장송곡.
親父殿も変わらんもんよ。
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.
두꺼비 졸귀.
두꺼비 졸기. 무슨 아버지가 이러냐.
이분 취향이 참 마음에 들어.
취향이.